인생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풀기 전에 특별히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요?
네, 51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지금에 와서 기억조차 하고 싶지 않은 얘기지만은 저같이 사선을 넘어 조국과 민족을 위해 사지를 왕래하던 많은 동료들이 춥고 배고픔 그리고 인정하지 않은 사회에서 고달픈 인생을 살아온 사람들이 수많이 많습니다. 정말 얘기하기가 곤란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세한 건 뭐 정보 차원에서 좀 안 되는 말은 피하고도 자세하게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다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오신데 굉장히 어려운 결정을 하셨는데 김소웅 씨가 인생의 위기를 어떻게 정말 말씀대로 대차게 이겨내셨는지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0 넘으셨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먹 좀 제가 잠깐, 예, 어우, 주먹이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이, 뭐 쑥스럽습니다.
<laughs> 주먹이 굉장히 크신 거 보니까 왕년에 혹시 한 주먹 하셨어요?
뭐 조직이라고도 할 수 없고요.
네.
제가 어린 나이에 제 고향이 강원도 묵호입니다.
네.
지금은 동해시라고 합니다. 동해. 거기서 어영부영 중학교를 졸업하고 좀 껄렁껄렁하고 다니다 보니까 별다른 직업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부모에게 물려받은 재산도 없고 그래서 이제 서울을 무작정 상경을 했는데
네. 묵호에서 좀 주먹 쓰시다가 서울로.
예예, 그 뭐 주먹이랄 건 없죠. 어린 나이니까요.
네.
그래서 올랐는데 용산에 오니까 용산 시외버스 터미널하고 용산역이 있습니다.
네.
용산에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터미널하고 기차역 전에 소매치기, 즉 말하면 옛날에 쓰리꾼이라고 그랬는데 소매치기 없는 동네가 없어요.
그렇죠. 예. 많았죠, 그런, 예.
어느 나라든 다 있었습니다.
예. 그쪽에서 자리를 잡으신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건달 생활 아닌 건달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예. 그럼 거기서 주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이제 뭐 저희 친구들하고 이제 가게도 있고 했는데, 이제 건달 생활을 해도 깡패를 해도 정직하고 멋진 깡패를 해야 된다는 게 제가 초지일관으로 삼아왔었죠.
건달이지 무슨. 예.
구두 닦기 소년이라고 그러죠. 그때 구두 닦기 껌팔이 하는 애들을 절대 어떠한 일에도 춥고 배고프고 헐벗고 굶주리는 한이 있어도 도둑질하고 나쁜 짓을 하지 말라고 이렇게 가르치면서 쭉 생활을 했죠.
네네네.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쪽, 그 용산역 그쪽을 이제 자잘한 잡범이라고 그러나요? 소매치기나 이런 사람들 정리하는 쪽 일을 하셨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주위에 그 정화 차원에서 못된 짓 못하게 하고 묵호가 이제 그 별명이 돼서 건달 생활을 했습니다.
예.
근데 그러다가 2년 뒤에 그런 이제 생활을 하시다가 2년 뒤에 김소웅 씨 인생을 바꿔놓는 사건을 만나게 되신다면서요.
아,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은 사건이죠. 그때가 속칭 그 혹보라는 별명을 가진 이현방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야, 뭐야, 좋은 돈벌이인데 한번 갈래?
네. 어.
그래. 총도 주고 잘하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총을 줘요.
총을 줘?
생활. 그래?
응.
야, 그게 뭔데? 아, 밀수. 밀수다. 그렇게 생각했었죠. 그래, 한번 해보자.
음.
그랬더니 이제 보자.
그때가 몇 살이었어요?
내가 그때 20살인가 그렇게 됐을 거예요.
20살.
20살이었을 거예요.
어.
근데 갔어요.
어.
갔는데 뭐 한 키 크고 한 사람하고 키 조그만한 사람이 와서 이제 인사하고 처음 뵙겠습니다 인사했더니 아래를 쭉 훑어보고 손도 만져보고 뭐 고향이 어디냐, 뭐라고 사느냐 뭐 좀 물어보더라고요.
응. 응.
그 자초지종을 얘기했더니 까만 집차가 오더라고.
응.
타라고.
응.
바로 또 탔어요. 탔는데 눈을 가리더라고.
타자마자.
차에 타자마자 뭐 얼마나 갔는지 모르겠어요.
응, 응.
한 짐작으로 한 두세 시간 정도 간 것 같아요.
그 어디, 그 도착한 곳이 어디였어요?
근데 모르죠, 어디가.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니까 딱 내렸어.
눈을 가렸다니까.
내렸는데 그 철조망 이렇게 쳐놓고 이제 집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 독립가옥이라고도 하고 안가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아.
거기를 갔어요.
한가.
딱 갔는데 이제 뭐 서약서라고 그래.
어.
그 서약 뭐 이렇게 봤더니 오, 총을 한 대를 여기 갖다 놓고 45 사구경
총 놓고요. 어.
사오경.
실탄 장전을 딱 놓고 서약서를 이렇게 보니까
어.
저리로 가는 거예요.
북파공작원 서약서요?
예, 거시기로 가는 거예요.
북파공작원?
예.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북파 공장원지도 모르고 그냥 서약서 썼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쟤들이 인간 병기로 이제
어, 어.
뭐.
용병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그때부터 고생길에 이제 접어드는데
친구 그 이연방이라는 그분도 그거 전혀 모르셨던 거예요?
몰랐죠, 걔도. 근데가 한편으로는 좀 야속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어.
막 사전에 좀 알려주고 했으면 좋을 텐데 저도 모르니까 저한테 얘기를 안 한 거죠.
음. 네. 어. 그러니까 그분도 모르셨고.
예.
아주 좋은 돈벌인 줄 알았겠지.
근데 사실 북파공작원이라는 걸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북파공작원 실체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정확히 북파공작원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민간인 임무수행자 해가지고 약자로 민수라 그럽니다. 민수. 민수란 게 있고, 정 말하자면 저희들은 간첩이었어요.
그러니까
간첩.